주특기는 어떤 걸 보여주시겠습니까?
제가 주특기가 레슬링인데 이제 한 발 잡고 single leg takedown 이제 네 분 다 이제 30초 안에 넘길 수 있습니다.
오.
일단 single leg takedown이 뭔지 한 번만 살짝
네, 김상우
그래요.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선수한테
볼까요? Single leg takedown이 뭔지 한번 좀 보시겠습니다.
저는 이제 MMA니까 제가 펀치까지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제 하고 잡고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제 하고 잡고
야, 이 저 사람이 한 바퀴 이렇게 도네요, 밑에서.
한 바퀴 돌 수도 있고 근데 돌리면 다칠 수 있어가지고 그냥 제가 안 다치게 네,
잡아주시고. 강칠구, 허민호, 그리고 이지환, 이대훈. 이렇게 멸치 4인방. 예, 우리 멸치가 많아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버텨 버텨.
아, 우리 멸치들. 지환이도 이런 것도 약간 투기잖아.
가라데.
가라데.
잡혀주고 버티면 된다 이거죠. 자, 이지환 가라데예요.
지환이 형 보여줘요.
가라데 선수가 있어요.
그렇지.
손은 상관없는데 엉덩이가 닿으면 패스.
엉덩이가 다.
예.
잡고 시작.
잡고 시작하면 바로 네.
잡고 시작하실래요?
제 왼손. 네, 알겠습니다.
바로 넘어갈 것 같지 않아요? 어? 바로 넘어갈 것 같지?
저렇게 하면 넘어지지.
자, 이제 엉덩이가 닿으면 탈락입니다. 다음 선수 바로 들어가면 돼요.
오, 안 해, 안 해, 안 해. 알아, 알아.
알아, 알아, 알아.
오, 안다, 안다.
알아, 알아, 알아.
방어를 압니다.
자,
딱 버티잖아.
방금 할 줄
예.
지환이 let's go.
아시는데 근데 방금 할 줄 아시는데.
오, 배웠어.
이지환 넘어가면 바로 강칠구 들어오면 됩니다. 준비!
안 났어, 안 났어.
버틴다, 버틴다. 됐다. 걸렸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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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걸렸어.
아, 잠깐만요, 엉덩이 잠깐만요.
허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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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민호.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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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대울이다. 대울이다.
다음. 이대훈도 가네.
지환이가 많이 버텼어.
지환이 뭐야, 지환이. 아, 나 못 넘기는 줄 알았어, 진짜.
아, 당황했어요 처음에.
못 넘기는 줄 알았어.
최성국 28초 22. 28초 22. 네네, 좋습니다.